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아름다운 삶으로 인해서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들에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할 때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삶에서 활동하실 놀라운 일들이 더욱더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거룩하고 흠이 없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큰 소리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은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거룩한 형제라고 부르는 것에 주목하셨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이웃과 친구와 가족 등은 당신을 거룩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이 거룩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판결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기쁘지 않은가요? 당신은 당신의 행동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고 그분의 의의 본성이 있기에 거룩하고 의롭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행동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고 그분의 의의 본성이 있기에 거룩하고 의롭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의를 당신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당신은 의롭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이름에 붙여진 죄나 잘못의 기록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이 흠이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어떤 사람들은 자책을 떨쳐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과도한 자책으로 인해 믿음과 삶을 비효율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당신의 의식이 당신을 죄책감과 정죄감의 속박에 가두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당신을 대신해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죄에 대한 최종적인 값을 치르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은 말씀합니다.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의롭게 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의롭다고 선언되는 것, 즉 당신이 죄를 지은 적이 없기에 당신에 대한 혐의는 기각되어 무죄가 선언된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당신을 대신하셔서 이제 당신이 그분의 자리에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당신을 어떻게 보실까요? 그분은 당신을 거룩하고 그분께로 성별되어 구별된 자로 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당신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당신은 결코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생명을 살 수 있을 뿐입니다. 개는 개의 생명을 살고 사람은 인간의 생명이 있기에 인간의 생명을 삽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거룩하고 또 거룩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우리에 대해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선택하셨다고 말씀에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게 구별되어지고 성별된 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한 최종적인 값을 이미 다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죄인이라고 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의 본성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죄인의 생명으로 태어났던 우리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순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 생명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의의 본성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의를 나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의를 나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멘. 네. 이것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서 혹은 우리가 값을 지불하고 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고 모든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저 값없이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의의 본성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값을 지불하셨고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알 때 우리는 거룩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을 깨닫는 것의 중요성은 또 여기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미 하나님의 본성으로, 그 의의 본성으로 거룩하게 구별되어졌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과도한 자책으로 인해서 믿음과 삶을 비효율적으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죄책감, 여러분 안에 있는 열등감, 또는 여러분 안에 있는 과도한 자책이 여러분이 믿음의 삶을 사는데 큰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 그대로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죄인으로 보지 않으십니다. 아버지는 우리를 거룩한 자라고 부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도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거룩한 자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죄책감이나 정죄감 또 열등감에 대해서 그것들을 거절하시고 여러분이 스스로 의인이라고 고백하고 일어서십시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서 믿음을 풀어내고 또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데 더욱더 효과적으로 기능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참고 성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악한 행실로 인하여 멀리 떠나 너희의 생각으로 원수가 되었으나 이제는 그의 죽으심을 통하여 그의 육신의 몸 안에서 그가 화해케 하셨으니 그가 보시기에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이 드리고자 함이라. 아멘. 네, 오늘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의 죽으심을 통하여 육신의 몸 안에서 그가 화해케 하셨다. 주님께서 우리를 화해케 하셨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우리가 완전히 하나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자리를 대신하셨고 우리가 지불해야 할 모든 죄값을 대신 지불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보실 때 그분께로 성별되어 구별된 자로 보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또 다음 성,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어떤 것을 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자, 무언가를 잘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 은혜로 값없이 받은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의의 본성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은혜로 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받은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스스로를 바라보실 때 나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대로 나는 나를 바라본다 라고 고백하시고 의인으로서 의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사랑으로 저를 아버지 앞에 아무 잘못이 없고 완벽하고 거룩하며 흠없고 책망할 게 없는 자로 세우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저를 아버지의 임재 안에 영원히 의롭게 설 수 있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장사됨과 영광스러운 부활로 인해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